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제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컨 둘째 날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작정하고 소원하는 기도를 하라고 하셨어요. 저는 솔직히 그때 라이트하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운영하고 있는 센터를 양도하게 되면 일정 부분 주님께 드리겠다라고요. 마음속으로 작정하고 목사님 앞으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목사님 앞에 서는 순간 전혀 다른 이야기가 제 입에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의 신앙생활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저는 다급할 때만 하나님께 매달리고 평소에는 하나님 일에 나이스하게 거절했던 정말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목사님 앞에서 울면서 전 나쁜 년이요라는 말만 계속 나왔어요. 목사님도 당황하시며 왜 내가 나쁘냐, 넌 열심히 살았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 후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해주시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좋은 여자다. 정말 선명하게 들렸어요. 제가 나쁜 년이라고 울고 있는데 하나님은 저를 좋은 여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깊이 깊이 경험했습니다. 제 부끄러운 모습도 연약한 모습도 다 아시면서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그날 진짜로 만났습니다. 목사님의 말대로 구체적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달 말까지 센터 양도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성산에서 내려온 다음날 놀랍게도 양도 의사가 있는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모든 것이 빠르게 진행되어서 지난 십팔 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는 정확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님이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하나의 응답을 받으면 두루룩 풀린다고요. 저는 이 간증을 통해 성도님들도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한 모습까지도 사랑하시고 우리를 좋은 사람이라고 불러주시는 분이세요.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부족한 제가 간증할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